윤희님은 또 그런 거 다 도와주겠다고 하나도 안 빠지고 다 참여하고 이런 게 다 보이고, 우리는 다 그러니까 개별인들이 다 방송인들이라 좀 다들 자아도 세고 다 제멋대로잖아요. 근데 그렇게 이렇게 남 위해서 희생해주는 게 분명히 힘든 일일 텐데 그냥 이렇게 다 진짜 남 좋으라고 팀플레이 하는 게 그냥 너무 이 과정이 보기 좋고
레로상 분위기 좀 띄워주세요.
그냥 되게 좋았어요. 이게 다 너무 지금까지. 아니 이런 말 한다고 근데 접는 게 아니고 지금 이게 너무 완처럼 들릴 수 있어 지금. 근데 완이 아니고 그냥 좀 그런 느낌이었다 이런 거야. 이 게임이 좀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든 감정적으로든 혼자 하기 너무 힘든 게임이라 내가 일부러 파카한테도 좀 억지로, 왜냐면 파카랑 랄로 이 사람들은 그냥 나한테 보기만 해도 웃긴 사람들이라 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으로 데려왔는데, 파카 랄로도 그냥 좀 솔직히 중간중간에 지루해 보이는 부분이 있었는데 계속 해줘가지고 그냥 다 한 명 한 명 다 너무 고맙고 좋았어요.
맞아, 맞아.
이게 뭐 다 따로 말하려면 진짜 한 시간도 말할 것 같으니까 너무 완 분위기 내는 것 같아서 그냥 그만 말하겠습니다. 아무튼 그랬어요, 저는.